노이슈반슈타인 성을 왔습니다. 이 성은 세계적으로 아름답기로 소문난 노이슈반슈타인 성입니다. 바이에른 왕가의 그 루트비라는 그 이 세가 천팔백육십구 년도부터 천팔백팔십육 년 거의 십팔 년 동안에 이 성을 건축했다고 합니다. 그때 루트비 이 세가 아주 어린 나이입니다. 어린 나이. 십삼 세 소년대 예, 프로이센, 프로이센과 전쟁을 해서 패하고 나서 뭐 열세 살 먹은 소녀가 뭐 정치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예, 아름다운 성을 예, 짓고 싶어서 이 성을 짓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 성을 지을 때에 정치에 관심이 없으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지금 여론조사상에서 예, 뭐, 어? 이십 퍼센트 이하니 하면서 백성들이 아우성을 치고도 많이 했답니다. 예, 백성들 위해서는 일을 하지 않고 오직 성에, 성에만, 성 짓는 데만 머무르고 성 짓는 데만 몰두를 했다고 합니다. 성에 머무르는 시간은 어, 백칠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답니다. 그때도 완공은 덜 했는데, 그래서 이분이 성이 완공되기 전에 슈탈베르니라는 호숫가에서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그 자살한 이유는 아무도 지금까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입구인데 저 올라가서 성 주위와 그 외곽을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십시오. 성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걸어가지 않고 이제 마차를 타러 가신 분들 있고 또 버스를 타신 분들 있고 그렇습니다. 예, 걸어가면은 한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 보니까 저희들은 이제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예, 많은 각국의 사람들이 지금 와서 이렇게 있습니다. 성역 입구인데, 예, 저기 높은 산에 성이 보이겠지요? 예, 지금 저 성을, 예, 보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옛날 왕이 백성들에게는 비난을 받고 했지만 그것을 이겨낸 후 이 후손들은 많은 부를 누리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백오십만 명이 이곳에 찾는다고 하니 주차장 입장료만 한 시간 있든 하루가 있든 무조건 만 사천 원 됩니다. 만 사천 원. 그리고 지금 마차도 내려오고 있죠. 예. 입장료도, 입장료도 두 성을 다 구경하게 되면은 삼십, 한 유로 좀 되고요. 삼십 유로, 한쪽을 하게 되면은 십사 유로 됩니다. 자, 예, 저 작은 성, 예, 저 성까지를 다 구경하면은, 예, 비용이, 예, 삼십 유로가 됩니다. 노이슈반슈타인성 정상에 지금 올라와서 여기 포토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외, 예, 외곽성을 지금 중심으로 해서, 예, 좌측으로 여기, 예, 안개가 자욱하죠. 안개가 자욱, 이 절벽인데 완전히 절벽 바위산인데 나무들이 자라는 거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아래에 보면은 물줄기가 있는데 폭포처럼 보이는데 땅 속에서 나와요. 땅 속에서. 제가 땅 속에서 나오는 폭포를 한번 잡아 볼게요. 야우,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빙글빙글빙글, 우, 도어요. 자, 잠시만 저 밑에 한번 보세요. 물줄기가, 저 물이 보이죠? 저 숲속에. 그 저기 지금 땅 속에서 저렇게 많이 나옵니다. 땅 속에서. 땅 속에서. 예. 아주 자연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이게 그 당시, 음, 지금부터, 예, 사백 년 가까이 됐죠. 그때 이 성을 만들어 놓으니까 후손들이, 왕비 후손들이 뭐 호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관람객들 인하여서 일 년에 백오십만 명이 온다 하니까 얼마나 많은, 응? 관광객들이 오고 있습니까? 예, 자, 이제 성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성을 올라오면서 외곽으로 지금 예, 돌고 있습니다. 예, 이 아름다운 또 호수도 보이고요. 저기 성이 같이 이 노이슈반슈타인 성과 같이 연결되는, 예, 성입니다. 예. 아주 성이 아름답죠. 이 주변에 있는 저 호수도 보이고요. 자연, 예, 녹지와 저 아름다운, 예, 평화로운 주민들의 삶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다음 또, 예, 아름다운 것을 포착하겠습니다.
이제 예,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지나서 어, 구름다리에 와서 성을 바라보면서 저기 예, 예, 시민들이 생활하는 저택과 호수를 바라보고 그 주변의 자연 환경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정말 장관입니다. 예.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이 우리 인간으로서는 어떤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정말 빅 중에 빅이죠. 예, 한번 보세요. 초원의 길들이든지 성들이든지 이 밑에 폭포의 소리가 들립니까? 예, 많은 지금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지금 구름다리에 서서 있습니다. 출렁거리고 출렁거리고 하는데 제가 이쪽에 폭포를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예, 폭포를, 예, 폭포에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예, 자, 조심해야지요. 예, 예, 자, 한번 보세요. 보입니까? 움푹 파여졌죠? 아주 움푹 파이고 물소리가 아주 세찹니다. 저 밑에 어떻게 사람이 내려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저기 보이죠, 사람이? 저기 지금 카메라맨이 아마 촬영을 하고 있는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이죠? 예. 저저기 촬영하러 저기 내려가 있습니다. 예, 예. 아주 폭포에, 예, 폭포로 인해서, 예, 이 밑에 바위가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물소리 한번 보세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장관입니다. 예. 자, 이쪽에 이 나무들이, 어, 뭐, 한, 한 오십 미터씩 안 되겠나? 어, 예, 여기 다리에 백 명은, 예, 한계고, 나가면 또 입장을 시켜주고 그래 합니다. 예. 예, 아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정말 장관입니다.